아, 여기서 근데 비숍이야?
私は天空の覇者ダークドラグーン。
아, 개뜬금없는 비숍이네.
光があなたを導くでし ょう。
와, 이렇게 속이 꽉 찼어 그냥. 아! 아. 어, 어, 나쁘지 않아. 어. 괜찮아. 사코에 신탁 하나만 더 나오자. 어, 신탁은 안 나왔지만 감금된 마룡 나가자. 괜찮아. 오 코에 투기 나가면 되니까. 상대가 삼 코까지.
安寧の彼方へ。
어? 세라프인가? 이거는 무조건 일단 피피 많이 늘려놓는 게 제일 좋아요. 세라프면은, 세라프면은 진짜 개 명치 두들겨 패야 돼 이거. 그리고 오딘도 들고 있어서 나쁘지 않아.
や、イニコ、頑張ります。
邪神様には近づけさせません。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争い は醜い。
마탕고 나가고.
邪神様、
私をこの程度と侮るなよ。
어?
争うことに何の意味が。
어? 순서 실수했죠?
うつ。むぎゅー。
어, 순서 개 실수했죠 이거?
これで決めます。
아, 순서 실수 안 했으면은 안 잡히는 건데.
どうしてそんなに愚かなの？
멍청이 같지 했지 왜?
私、強くならなきゃ。
어, 왜 멍청이 같지 했지? 어, 근데 상대 오케이. 아, 진화 써놓을걸. 진화 쓰고 달려.
さて、本気を見せようか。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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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新たなる世界を求めて。
올리비에 오늘 첫 등장 아닌가? 테미스?
ごめん、少し休むね。
の調和こそが私の望みだ。
私を怒らせたな。
かつて私は滅べ。
빠샤! 날개 펼쳐주고 사 딜 들어가고 신마재판소.
虚無を拒む。
あなたの痛みを和らげましょう。
我が暗黒の翼、落としてみよ。私をこの程度と侮るなよ。この一層落胆させないでくれよ。
포르테를 먼저 내는 것이 낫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뱀사제를 쓰는 비숍이기 때문에 명치가 날아가면은
迷える者にしるべを与えよう。
邪神様に は近づけさせません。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저건데, 잠깐만 기다려봐. 바하무트 나가면 이거 털리는데. 일단은 저거라도 돌진이라도 뚫어놔야 창세용, 창세용 나가거든요.
さて、本 気を見せようか。
아니요, 루시퍼 먼저 나갔으면은 포르테가 칠 딜을 못 넣었죠.
あなたの痛みを和らげましょう。
계속해서 힐하긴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신마재판소 나갔어. 오케이. 아, 근데 영창 이거, 이거는 약간 좀 애매했는데. 다 나가.
戦とはかくも悲しき。
오케이, 신마재판소. 극혐이네 진짜.
争いは醜い。
世界の調和、お前を救おう。
Goodbye。
神の慈悲だ。
아, 개같네. 그만 좀, 그만 좀 죽어주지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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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どうしてそんなに愚かなの？
개떡 같은. 와, 진짜 개 버틴다. 개 버텨 진짜. 아, 카드가 그냥
リンゴンリンゴン。Goodbye。私、強くならなきゃ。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제 슬슬 힐, 힐 없어. 이제 슬슬 힐 다 떨어지고 슬슬 없어. 슬슬 이제 저쪽은 이제 준비를 할 거예요. 어. 세라프 나올 준비를 할 거야. 다음에 포르테 나오고 이제 오케이 나왔다.
開けよスレイプニル。
가게오 스레이프니.
ここが我らの戦場だ。
오케이, 한 마리 잡아놨다. 상대방이 여기서 안 죽으려면은, 아니 거기서 또 귀신같이 또 그걸 잡냐.
バルハラにふさわ しき戦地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거기서 왜 귀신같이 개를 잡어?
我が暗黒の翼、落としてみ よ。
아니 개만 아니면은 잡히는 건데.
落胆させないでくれよ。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감금된 마룡 안 잡어?
安寧の彼方へ。
아. 아.
そして祈りは栄光ある勝利となる。
와.
負けたか。貴様を強者と認めよう。